오늘은 2025년 9월 16일 기준으로 도지코인, DOGE에 대해 차트 흐름과 최근 시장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전반적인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다소 혼조세를 보이고 있지만 도지코인은 최근 강한 상승 흐름 이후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흐름을 정확히 짚어보는 것이 중요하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확인해 주시고 보다 구체적인 타점이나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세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374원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최근의 상승 흐름을 감안하면 단기 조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8월 말부터 시작된 가파른 상승세는 270원대를 돌파한 이후 본격적으로 가속화되었고 한때는 425원 선까지 급등하며 강한 상승 에너지를 보여줬습니다. 이 구간은 과거 지지였던 가격대이자 단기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던 자리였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심리가 크게 자극받은 부분이기도 하죠. 현재의 흐름을 보면 9월 중순에 기록했던 고점에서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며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거래량은 급격히 줄어들지 않았고 여전히 이전 상승 대비 준수한 수준에서 유지되고 있어 단기 하락보다 횡보 후 재상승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하는 구조입니다. 현재 저가 기준으로 370원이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 자리를 지켜주는지가 단기적 관전 포인트입니다. 만약 370원 선이 무너지게 된다면 340원 선까지의 조정 가능성도 열려 있지만 이 구간은 지난 상승 전 조정 구간과 겹치기 때문에 매수세 유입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현재 도지코인은 8월 이후 저점과 고점을 꾸준히 높여가며 상승 추세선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이동평균선 정배열과 캔들 흐름을 보면 단기 매물 소화 이후 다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이죠. 주봉 기준으로도 거래량 증가와 함께 바닥 확인 후 turnaround가 나타난 모습이기 때문에 당장 눌림이 나오더라도 급락보다는 박스권 흐름을 만들며 에너지를 재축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이슈를 살펴보면 도지코인을 둘러싼 최근 관심은 다시 한번 일론 머스크 이슈로 귀결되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최근에도 트위터에서 도지코인을 직접 언급하진 않았지만 그가 운영하는 플랫폼의 결제 시스템 내 암호화폐 도입 가능성이 다시 시장에 부각되면서 DOGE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일부 블루체크 계정을 대상으로 도지코인 기반의 결제 테스트가 진행 중이라는 루머가 돌며 시장 심리가 빠르게 회복된 것이 이번 상승 배경 중 하나였습니다. 더불어 미국의 대표 주식거래 플랫폼인 로빈후드에서도 도지코인의 보유량이 다시 상위 3위권에 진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단순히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실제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도지코인에 대한 수요와 관심이 재점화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밈코인이라는 이름에 가려져 있지만 도지코인은 transaction 속도, 수수료 구조, 커뮤니티 기반 측면에서 여전히 실사용에 가까운 구조를 갖춘 코인입니다. 그리고 이는 실질적인 결제 채널이 붙을 경우 알트코인 중 가장 빠르게 실사용 사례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은 이유이기도 하죠.
향후 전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370원 지지 여부가 핵심입니다. 이 자리를 확실히 지켜내며 횡보한다면 다시 한번 400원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크고요. 425원 고점을 넘어선다면 다음 저항은 450원, 그리고 심리적 저항선인 500원대까지 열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370원이 이탈될 경우 340원까지는 눌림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으며 이 자리에서도 지지가 무너지면 다시금 300원 초반까지 조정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하락보다는 상승 쪽에 무게를 두는 이유는 거래량 흐름과 커뮤니티 반응, 그리고 실사용 이슈 때문입니다. 도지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중 많은 분들이 과거 700원, 800원 혹은 그 이상에서 진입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저점 부근에서 횡보와 상승을 반복하는 구간에서는 쉽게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장은 한 번의 촉매제로 인해 급등할 수도 있고 반대로 확실한 지지선을 깨며 조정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시그널 포착이 중요하죠. 보다 구체적인 진입 가격, 목표가, 손절가에 대한 내용은 이 영상에서 일괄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드 크기, 매매 스타일, 그리고 이전 보유 물량에 따라 접근 방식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러니 그런 부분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010-9959-6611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개별적인 분석을 통해 맞춤 전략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큰 그림에서 보면 상승 추세의 초입일 수 있습니다. 조정은 기회가 될 수도 있고 강한 상승은 순식간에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타이밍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방향이 맞다면 조정은 되려 기회가 되겠죠. 도지코인 다시 한번 날아오를 준비를 하고 있는지 주의 깊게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오늘 설명을 끝내기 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보다 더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잘 보이시죠? 자, 여기 중요한 숫자부터 눈에 확 들어오실 겁니다. 010-9959-6611 이 번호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실행력 있는 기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면 왼쪽 휴대폰 화면을 보시면 문자가 하나 도착했죠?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문자에 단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끝이에요. 이 간단한 행동 하나로 그날의 급등 코인, 급등 종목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무 코인이나 아무 종목이나 막 추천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의 코인이 움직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움직이는 녀석들만 엄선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문자를 보내면 어떤 정보가 오느냐? 바로 이겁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즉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헷갈릴 틈이 없어요. 그냥 보고 매수 버튼 누르고 매도 타이밍 알려주면 팔기만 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머릿속에 드는 의문이 하나 있을 수 있어요.
진짜 이게 가능할까? 그냥 스팸 아니야? 솔직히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의심 갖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알아요. 그런 광고 보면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이걸 직접 실행하기 때문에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가 왜 이걸 직접 소개하느냐? 이유는 하나예요. 수익이 났기 때문입니다. 이 시스템, 이 전략, 이 타이밍 하나같이 허투루 준비 안 합니다. 그런 식이라면 저희도 진행 안 하죠. 정말 실력이 있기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떤 구독자분은 종목 들어갔는데 그날 오후에만 18% 올랐어요. 며칠 전에 또 문자 받자마자 들어갔던 종목은 이틀 만에 37% 수익. 이게 단순한 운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 패턴, 거래량 분석, 심리 흐름까지는 다 체크한 전략의 결과물이에요. 지금 이 화면에서 제가 동그라미 그리는 이 부분 보이시죠? 모든 정보 100% 무료 제공. 이 말이 진짜 핵심이에요. 여러분이 리스크 없이 시작해 볼 수 있도록 완전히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금전적 요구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딱 하나만 보내면 돼요. 급등, 이 두 글자. 진짜 딱 이 두 글자만 보내면 그날의 추천 종목과 매매 전략이 문자로 바로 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실행하는 사람만 이 기회를 잡는다는 겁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 투자라는 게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떤 종목을 봐도 어디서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감이 안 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드리는 거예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매수, 매도 전략까지 함께 제공하기 때문에 복잡한 차트 분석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건 절대 한탕주의가 아닙니다. 단기 수익을 극대화하되 철저하게 분석된 전략에 따라 리스크를 낮추는 방식이에요. 바로 이 부분 제가 밑줄 쫙 그을게요. 단기간 수익 극대화, 이건 단순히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들어가고 나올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정보를 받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드릴게요. 장 초반 시장의 분위기 파악할 필요 없이 문자 받은 그 종목만 집중하면 됩니다. 하루에 한두 종목이면 충분해요. 괜히 분산 투자해서 손실 보는 것보다 정확한 타이밍에 확실한 종목 하나만 제대로 잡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걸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겁니다. 내가 써봤고 효과를 봤고 지금도 계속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제요. 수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에 허덕이고 있지만 반대로 이 전략 하나로 꾸준히 수익 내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차이는 결국 정보의 차이예요. 그리고 실행력의 차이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망설이기만 하면 여러분의 계좌는 그대로일 겁니다. 변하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 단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면 거기서부터 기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첫 단추가 바로 지금 이 화면 010-9959-6611 이 번호입니다. 여기 다시 강조합니다. 문자 내용은 단순하게 급등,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당일 추천 종목, 정확한 진입 가격, 매도 타이밍, 손절선까지 전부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카카오톡 아이디도 보이시죠? 코인6611.
카톡으로도 문의 가능하니까 더 편하신 분은 이쪽으로 접근하셔도 돼요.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코인6611 여러 채널로 열려 있으니까 편한 방법으로 시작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이 기회 생각만 하지 말고 바로 실행하세요. 오늘도 분명히 급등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 여러분이 잡을 수 있습니다.